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. 태양은 광안대교 아래 수평선 위로 솟아올랐습니다. 이곳 기온은 이십 도 정도로 선선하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내일이 추석이지요. 우리는 어떤 일을 잘 하려면 습관화가 돼야 됩니다. 습관화가 되려면은 자주 하고 많이 하면 습관화가 됩니다. 예를 들면 자주 걷고 많이 걸으면 걷는 게 습관화가 되고, 자주 뛰고 많이 뛰면 뛰는 것이 습관화가 됩니다. 우리 정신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주 웃고 많이 웃으면 웃음이 습관화가 되고, 자주 원망하고 많이 원망하면 원망이 습관화가 됩니다. 이 습관화 중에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자주 하고 많이 해서 습관화를 유지하고, 도움이 안 되는 나쁜 것, 예를 들면 뭐 담배를 피운다든지 뭐 원망한다든지 이런 건 안 하면 습관화가 없어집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좋은 것, 도움이 되는 것은 자주 하고 많이 해서 습관화하고, 나쁜 것, 해가 되는 것은 안 하면 습관화가 멈춰집니다. 아, 내가 아침 산책하는 거 이거 습관화가 돼가 있는데, 교통사고로 한 일주일 입원했다가 나와서 아침 산책을 하려니까 다리에 힘도 빠지고, 어, 그, 어, 습관화가 그렇게 풀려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습관화하는데 며칠이 걸렸지요. 우리는 습관화는 자주 하고 많이 하면 되고, 습관화를 풀려면은 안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좋은 일은 자주 하고 많이 해서 습관화시키고, 나쁜 일은 안 해서 습관화를 풀면 됩니다. 그렇게 우리가 좋은 일을 습관화시켜서 우리 행복한 인생을 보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